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네, 오늘 만나볼 콘텐츠는 어 루뽑 천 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난번 어 한번 아까 루뽑을 했는데 확률이 극혐이라더라고요. 진짜 플라틴이 안 나와요. 네, 안 나와요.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첫 번째 이백오십 개째 하나, 둘, 과연 나올까 안 나올까 댓글로 써주시고요. 가보도록 하죠. 자, 이백오십 개째 하루 임시보관함 가보도록 하죠. 진짜 스페셜 영웅은 나오긴 나오는데 부분하던지 어 오성영 소환권 세 장 기본이죠. 일단 쫄따구를 떼주고요. 자, 그렇다면 가운데 센터부터 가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아니고요. 두 번째 아니고요. 세 번째 아닙니다. 자, 그렇다면 어, 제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제접. 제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접. 자, 일단 첫 판은 망했고요. 네, 마일리지 A 등급을 깔지 S 등급을 깔지는 음, S 등급을 까는 게 낫겠죠? 네. 자, 그렇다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. 자, 제접을 했고요. 과연 나올까 안 나올까? 네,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A 등급 찾고요. 좋습니다. 자, 나오면서 제발 플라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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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틴. 오성영 소환권 좋구요. 자, 나왔고요. 세 장. 자, 왼쪽 아니고요. 아래 아니고요. 오, 육성세인. 가운데 아니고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하죠. 이어서 Let's go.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 번째인가요? 네, 네 번째인가 세 번째. 제발 좀 나와라.
또 세 장. 또 세 장이에요. 또 세 장. 자, 왼쪽 아니고요. 센터 아니고요. 아래쪽 아닙니다. 위험한데 이거 확률이. 자, 그럼 마지막 가보도록 하죠. 가, 마지막 쓰리, 투, 원, 출발. 제발, 제발 스페셜 하나쯤이라도, 스페셜 하나쯤이라도 나와라. 좋은 말 할 때. 어, 세 장. 까주고요. 그렇다면 캐티 아래쪽부터 가보도록 하죠. 여기. 아이, 왜 그러냐. 여기 밴디 여기. 아, 그렇다면 네, 이제 합성도 그냥 레벨 안 올려도 되니까 한번 일단 이거 네 장부터 가보도록 하죠. 이거 하기 전에 어, 강화를 하고 합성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야, 심각하다 세나들아. 어, 플라틴도 어떻게 한 마리도 안 주냐? 아씨, 한 마리라도 주지. 와씨, 한 마리도 안 줘. 합성 재료 임시보관하면서 빼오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와, 진짜 심각하다. 진짜 어떻게 부부라든지, 네? 부부라든지, 어, 플라틴이라도 주면은 좋을 텐데 하나도 안 주네. 이것도 진짜. 와, 진짜 하나도 안 줘. 어? 그러면 안 된다, 너네. 너네도, 어? 진짜 제발 좀 그러지 마라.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제발 플라틴 한 개라도 주더이. 어? 플라틴 한 개라도 주세요, 제발. 과연?
응, 우리 칼정수. 네, 칼정수 감사합니다. 칼정수. 아니, 꼭 스페셜을 달라면은 어, 필요 없는 거를 주던가, 어, 꼭 그러더니. 자, 그렇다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여기 있어요. 오성영 소환권 네 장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릴리, 두 번째 실비아, 세 번째 실비와 쌍십. 아니, 아, 진짜 심각하다. 마지막. 아, 네, 그냥 어, 세나 확률은 언제나 극혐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. 확률은 진짜, 아, 이 넷마블 이러면서도 세나를 꿋꿋이 하는 어, 저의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네.
네, 성장에 열 개 오십 개나 받고요. 아무튼 이씨 계속 나오네. 이렇게 해서 네, 루뽑 천 개를 했지만 아무 이득이 없었고요. 네, 그냥 네, 좋아요 한 번씩, 구독 한 번씩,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